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, 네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가격적으로 어제 좋았다가 오늘 약간 쉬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. 근데 이제 쉬어갈 수밖에 없는 일정이 눈앞에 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가 어떤 걸 보면 좋을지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, 자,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사업적으로는 둘 다 나쁘지 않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뻗쳤던 가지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쳐내면서 효율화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. 네이버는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꾸준히 새롭게 투자를 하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알 수 있는데, 야, 이 사우디 같은 데까지 확실하게 가면서 아, 시작이 좋다. 네이버는 조금 더 사업적으로는 괜찮다. 평가라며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부분만 하더라도 나름 그래도 기대감은 커지고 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지금 당장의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? 그건 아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직접적인 가격에 영향을 주는 내용 어떤 걸 봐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면 여러분들 딱 두 가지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. 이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아이티 기업들 지금 투자 계속 되고 있고 발표되고 있잖아요. 요게 이제 아무래도 네이버와 카카오랑 정확하게 사업적인 영역이 겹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이게 가격에까지 바로바로 영향이 갈 겁니다. 하다 보니까 요거 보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유동성 봐야죠. 금리 인하 관련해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지. 자, 그랬을 때 첫 번째 요 실적부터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자면, 일단 어제 장 마감되고 마이크로소프트랑 메타의 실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. 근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? 클라우드에서 삼십삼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장 마감 이후 장외 시장에서 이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. 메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었다? 매출은 십구 퍼센트 올라가면서 외형 성장은 되게 잘 됐거든요. 진짜 전성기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만큼 에이아이에서 뒤처질 수 없다라는 평가를 받다 보니까 투자를 계속해가지고 순이익은 그만큼 낮아지는, 그러니까 돈 안 되는 부분에 계속해서 지금 밀어넣는 게 좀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좀 재무제표가 일시적으로 안 좋게 나왔다. 그러면 이제 이거 이후에도 구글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회사들이 실적이 계속 나오게 될 거란 말이에요. 했을 때 일단 외형 성장 잘 나오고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라는 부분, 요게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아, 나름 네카오 쪽에까지 잘 연결될 수 있겠구나, 이리 생각을 하면서 바라볼 수 있겠죠. 근데 확실한 건 이제 돌아설 수 없을 정도로 투자 액수가 많아지고 있어가지고 에이아이가 중심이 되는 건 어떻게 막지 못할 것 같아요.
그래서, 어, 이 관련으로 뉴스 나올 때마다 그 네이버나 카카오나 에이아이는 꼭 한 번씩 다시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네가 주가적으로 괜찮게 유지한다면 어, 네카오 또 자극 오겠네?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럼 자극이 훨씬 더 많이 올 수 있게 금리 인하에 대한 일정이 어떻게 잡히고 있고 현재 나오는 지표가 뭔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, 어, 일단 우리의 목표는 금리 인하가 되는 거잖아요. 했을 때 뭐가 필요한지를 말씀드리면 미국의 경기는 약간 일정 수준으로 유지 잘 되는 거, 너무 좋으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적당히 좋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 물가 같은 경우에는 이 퍼센트랑 가까워져야 됩니다. 계속 떨어져야 돼요. 근데 이 퍼센트 아래로도 너무 많이 떨어지게 된다면 그것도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, 미국은 그거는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물가는 떨어지면 호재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했을 때 지금 경기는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게 됐냐면 지디피 발표가 되었는데 이 점 팔 퍼센트 나왔어요. 삼 분기. 근데 이게 예상치가 삼 점 영이었던 걸 생각을 하면은 조금 덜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연준의 경기 성장률 목표치가 이 퍼센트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 점 팔 퍼센트 조금 떨어졌어도 좋은 거 아닌가? 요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럼 여기서 봤던 적당히 좋아야 라는 부분과 묶어서 봤을 때 어떻죠? 완벽하죠. 네, 그냥 이거는 아, 이대로만 유지가 되더라도 그냥 호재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구나 정도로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물가 쪽을 봐야 되는데 현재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. 연준이 금리를 인하를 하는데 보는 주요 삼 대 지표가 있는데 그게 뭐냐? 소비자 물가지수, 생산자 물가지수, 개인 소비지출이 있거든요. 근데 개인 소비지출 한 달에 한 번씩 발표가 되는데 이번에는 이 삼 개월치를 묶어가지고 하나로 평균을 내가지고 이렇게 발표한 게 있었습니다. 근데 그게 얼마였냐? 삼 분기 피씨이 전 분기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증가. 그래서, 어, 요거는 조금 높지 않나. 그래서 요게 잘못하면은 좀, 어, 인프라, 이, 다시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자극을 주는 것 아닌가, 요렇게 생각을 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을 보면은, 어, 이 퍼센트 가깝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뭐다? 아, 이게 원유나 이런 부분에 영향을 받아서 좀 올라간 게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, 어, 유가까지 좀 안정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 역시 나름 편하게 볼 수 있는 근거가 되어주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근데 요즘 유가 어떻죠? 이스라엘 관련해가지고 좀 긴장감이 완화되는 모습이 보여지며 칠십 달러 아래까지 빠졌죠. 그럼 에너지 가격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아, 야, 이거 괜찮아지겠네? 그러면 요 삼 점 칠이라는 수치는 올해 사 분기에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. 이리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럼 유가만 안정이 되더라도 이러한 부분은, 어, 시간은 우리 편이구나 정도로 생각하는데 주요한 지표로서 생각을 하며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이 물가는 물론이거니와 이 에너지나 이런 것까지 안정이 되면은 나머지 부분도 큰 영향을 받아가게 될 테니까요. 그러면 어느 순간 이제 금리 인하가 차근차근 진행이 될 텐데, 그럼 현재 시장에서 바라보는 확률은 어떤지 바라보도록 하면, 어제 영상에서 백 퍼센트였는데 조금 떨어지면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은요 구십육 점 일 퍼센트까지 예, 유지가 되고 있는 거 볼 수 있고, 중간에 한 번 정도 쉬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 숫자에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아, 십일월 달에 한번 반응 약간 오고, 그리고 이 이후에 잠깐 한 번 더 반응 오고 중간에 쉬어갔을 때 횡보하겠구나, 이렇게 이제 엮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년 계속 이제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은 삼월, 오월, 유월 요 일정들이 진행이 될 예정인데 지금 사 퍼센트 아래까지 떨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잖아요. 그럼 금리 인하를 할 때마다 무엇이다? 예, 한 번씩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 높아지고 있다. 완전 신고점이 아니라 이렇게 추세를 그린다라고 했을 때 이전에 있는 고점 있잖아요. 이런 걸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네카오 같은 경우에는 저 일정에 맞춰서 한 번씩 꿈틀꿈틀 거리는 거, 요거 기대해 보시면 아주 만족스럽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, 이걸 보는 게 맞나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구월 달에 오십 비피 금리 인하하고 어떻게 됐죠? 요만큼 올라갔죠. 이미 한번 증명을 했습니다. 또 증명될 가능성 매우 높을 거예요. 그때 만약에 시장도 풀리게 되면 전 시너지가 폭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수급은 외국인 중심으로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이후 자리 잡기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모습 나오면 이게 어떻게 보면 분기점이 될 수 있다. 속도 확 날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하며 이 자리도 바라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면서 영상 총정리 마치도록 하자면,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파업의 방향은 음, 잘 풀려가고 있다. 문제될 거 없다. 자, 그럼 이제 금리 인하에 관련된 이 일정을 봐야 되는데, 어, 일단 내년 일월까지 못해도 두 번은 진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중간에 쉬어가는 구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두 번 이렇게 진행되면은 구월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 번 올라가는 거 노려보도록 하자. 그리고 이게 지나고 나서 내년까지 봤을 때 결국 사 퍼센트 아래까지 순차적으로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일정이 될 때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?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고점을 돌파하는 거 노려보도록 하자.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어, 나는 장기 투자를 할래 하면은 요 일정만 바라보시더라도 기본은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근데 나는 단기를 원해 하면은 일정 있을 때만 그때 한번 공략을 해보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고 봅니다. 그리고 수급은 외국인이 중요하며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분기점이 될 수 있는 구간 어디라고요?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면 그때 훅 하고 갑자기 기울기가 확 올라가는 거, 요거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
자, 그렇게 해서 네이버와 카카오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부분을 쭉 한번 풀어봤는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남은 시간 화이팅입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